원도심 재생에 대한 숙제는 전국 지자체들의 고민이죠. 상권 변화와 신도시 명성으로 충남 천안에도 원도심 재생이 화두인데요. 모두가 떠나간 도심에 기꺼이 뛰어들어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한 청년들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택지 개발이 시작되면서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을 했고, 더 감소된 거는 그 후에 역전에 있던 터미널과 고속버스가 신부동으로 이사를 갔고, 그 후에 공공기관인 천안경찰서 또 천안시청이 불당동으로 이전되면서 감소가 가속화된 거죠.
먼저 처음에 시작하기에는 큰 돈을 들이고 하진 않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처음 시도하는 청년들한테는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아빠도 한때는 청년이었고 저희도 그 길을 걷고 있는 건데, 원도심에서 저는 청년 복덕방 같은 개념, 왜냐면 여기 오면 이 원도심의 소식지를 다 들을 수 있고 정말 조금 창업은 하고 싶은데 저처럼 소자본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에게 조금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카페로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음식 특화의 어떤 그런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준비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 또 구에 보면은 천왕사 말씀하셨듯이 작은 공원이나 또 다른 어떤 역할, 북카페 스타일이라든지 다양한 상태를 할 수 있고.
SNS나 여러 가지 이런 미디어에 올라오는 감천 사진을 매일매일 분석했습니다. 사람들은 뭐에 관심 있는가. 그렇게 해서 이제 관심을 찾다 보니까는 사람들은 자기 얼굴이 잘 나오는 뭔가 배경을 찾는다는 거를 알았죠.
그 청년들이 깊게 뿌리박을 수 있게 도와주셔야 그들이 성장을 해서 차후에 다른 창업가들의 그늘 같은 역할을, 그늘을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그 지원제도가 굉장히 미약합니다. 예를 들면 한 300에서 500만 원 정도 지원이 되는데요. 그 연계를 통해서 여기 이곳 원도심에서 창업하는 친구들이 많게 되면
네, 아무래도 이제 천안 지역에 아무리 좋은 뭐 컨텐츠나 어떤 행사가 열린다고 해도 그것에 대한 소비를 할 수 있는 소비자들이 그 정보를 알지 못한다면 사실 찾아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소통이나 아니면 그런 과정들을 조금 더 힘을 써서 그런 것들을 좀 지원한다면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나 시민들이 찾아와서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은 또 드렸고, 아마도 그런 과정들 지금도 청년들 층에서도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정말 뭐 어떤 도시 발전이나 이런 상태라서 이미 쇠퇴할 수밖에 없는 환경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청년들을 통해서 새롭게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청년 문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아이템을 창출할 수 있다면 정말 그거는 또 다른 제2의 어떤 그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또한 역사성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커다란 역할이 되지 않은가, 그런 분기점이 충분히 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시간이 바빠가지고 못 왔는데 그런 혹시 의견이 있으면 다음 토론회 때는 이제 제가 그거를 좀 전달하는 혹시 뭐 의견이나
보통 옷 구경하는 청년층은 퇴근하고 나서 6시 이후부터 더 열심히 보는데 여기는 6시쯤부터 문을 닫기 시작하니까 저는 8시까지 하지만 그래도 위험하기 때문에 더 늦게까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다 함께 힘을 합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요새 여태까지 많은 지방 도시 같은 경우는 서울이나 경기권에서 성공했던 사례들을 이제 선진 사례를 가져와서 적용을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의 최대의 목표는 저희의 선진 사례를 만들어서 서울이나 경기권에서 이 좋은 사례이기 때문에 따라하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고 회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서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다시 한번 이제 청년들이 모여서 저는 함께 즐기고 함께 그 시절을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마을 축제를 만들어서 다른 분들이 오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고 우리들끼리 먼저 소통하고 화합하는 것을 위한 축제를 만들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보다 청년층이나 학생들, 어린 아이들도 많이 와서 전 나이대가 함께 어우러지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시가 나이가 든다는 것은 동시에 추억할 것도 많아진다는 것 아닐까요? 모두가 떠난 구도심을 새로운 추억의 거리로 또 창조적인 공간으로 만들고픈 청년들. 이들의 가치 있는 시작을 시사플러스가 응원합니다. 시사플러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